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 걸 보면은 어, 대충 그 라디칼 체인 반응에 의해서 이제 일어나는 어, 그 반응 메커니즘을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로 인해서 이제 그 kinetics를 이제 가볍게 이제 소개를 했죠. 어, 일단은 그 step polymerization하고 다른 거는 일단은 그 라디칼 chain polymerization에서는 일단은 개시라고 하는 단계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이라는 단계, 그 다음에 이제 termination, 어, 종결이라고 하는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완전히 그 어, 라디칼 chain polymerization은 step polymerization하고는 완전히 다른 어, 그런 중합 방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라디칼 chain polymerization만이 갖고 있는 어, 그런 또 이제 부반응이 있습니다. 어, 그 부반응이 있는데 바로 그거가 바로 이제 뭐가 있냐면은 어, chain transfer라고 하는 어, 이런 이제 부반응이 있는데 음. 요거가 이제 그 한국말로 하면요, 이제 연쇄 이동이라는 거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사슬 이동이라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어. 요거는 여러분들 그 저 어, 어, 그렇게 그 저 요 그 chain transfer 같은 경우는 그 저 여러분들 그 저 운동 경기 보면은 그 럭비라고 있지 않습니까? 럭비. 어, 럭비라고 있지 않습니까? 럭비. 어. 럭비라는 운동 경기를 보면은 그 저 럭비 공을 들고 선수가 이제 뛰어가지 않습니까? 뛰어가갖고 저 멀리 데 갖고 이제 터치다운을 시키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동선수가 럭비 공을 이제 뛰고 이제 어 뛰어가는데 또 다른 운동선수가 나타나갖고 그 럭비 공을 뺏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또 달려가는, 어 보통 럭비 그 저 경기가 그렇게 진행이 되죠. 그죠? 그래서 서로 그 럭비 공 이제 뺏어갖고 이제 어 이제 뛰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그 이게 뭐냐면요. 어 일단은 그저 어 개시에 의해서 어 라디칼이 형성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요 라디칼이 이제 어 모노머를 계속해서 만나겠고, 어 그래서 이제 알엠, 어 그래서 이제 알엠 원으로도 되고, 그 다음에 투 되고, 쓰리 되고, 포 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어, R이 엠엔 라디칼이 되면서 어, 계속해서 뛰어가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면서 요 이제 고분자는 이제 점점 이렇게 어, 자라는 거죠. 어, 계속 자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러한 그 자라는 고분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주로 이제 끝에 붙어 있는 라디칼이 어, 주로 이제 주변에 어, 이제 그 미반응된 모노머가 있는지 없는지 찾으면서 어, 그러면서 요 라디칼은 이제 요 모노머를 계속해서 이제 모노머를 adding하면서 끝에 라디칼 만들고 또 모노머 adding하면서 라디칼 만들면서 계속해서 이제 자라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런데 경우에 따라 갖고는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럭비로 이제 그 연관을 씌우면은 끝에 있는 거가 바로 이제 럭비공이에요. 어, 럭비공을 계속 갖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모노머가 adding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어, 이 고분자는 계속해서 이제 자라면서 뛰어가는 겁니다. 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끝에 붙어 있는 요 라디칼이 어, 남한테 이제 뺏길 수가 있어요. 지금 누군가가 나타나 갖고 요 그 라디칼을 이제 abstract, 그러니까 intersect를 하는 거죠. 요, 요 라디칼을 뺏어 먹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러한 자라나는 고분자에서 요 라디칼이 누군가, 어, 예를 들어서 어, 보통 우리들은 이제 에이엑스라고 하는데, 어, 지금 뭐냐면 자라나는 고분자가 이렇게 있어 갖고 어, 이러한 자라나는 고분자의 끝에 있는 라디칼은 계속해서 이제 모노머가 adding되면서 계속해서 자라줘야 되는데, 갑자기 에이엑스라고 하는 어, 이상한 이제 그 물질이 있어 갖고 요 에이엑스가 바로 요 라디칼을 뺏어 먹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면 여기는 더 이상 라디칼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죠. 지금 뭐냐면 어, 지금 요 고분자 체인이 갖고 있는 럭비공을 뺏어 빼, 뺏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자라는 고분자는 이제 라디칼이 없어지고, 그 대신에 우리가 이제 화학적으로 표시할 때는 어, 요 에이엑스라는 물질, 요 X가 요, 요 라디칼 위치에 딱 들어갔고, 요 고분자 체인은 완전히 블로킹 돼 갖고, 그러니까 럭비공이 이제 뺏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그 자랄 수가 없는 음, 그런 고분자 상태로 데드가 되는 거예요. 데드. 어. 그리고 어, 요 에이엑스라는 놈은 이제 X를 하나 주면서 지가 여기 있는 라디칼을 지가 이제 뺏어갖고 지가 이제 라디칼을 갖고 있는 거예요. 즉, 그, 그 에이엑스라는 녀석이, 에이엑스라는 녀석이 자라는 고분자의 그 럭비공을 뺏어갖고 지가 이제 럭비공을 하나 들고 있는, 즉 라디칼을 갖고 있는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A 라디칼이 요게 바로 이제 주변에 있는 이제 M이라고 하는 이제 모노머를 계속 그 adding을 해갖고 결과적으로 A를 중심으로 또 다른 이제 어, 고분자가 체인이 생성될 수가 있어요. 즉 자라나는 그 고분자에서 끝에 있는 라디칼을 intersect를 한 다음에 G가 이제 또 다른 개시점이 돼갖고 그로부터 이제 모노머가 이제 자라는 음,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앞에서 그 termination, 그 정지 반응에 있어서 combination이라고 하는 termination, 그 다음에 이제 disproportionation이라고 하는 termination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그 termination은 그냥 그 combination 또는 disproportionation에 의해서 고분자가 그냥 데드 한 거예요. 고분자가 죽는 거예요. 어. 하지만 요거는 지금 어, 에이엑스라는 녀석한테 럭비공을 뺏기면서 고분자는 죽는데 어, 그 다음에 이 어, 뺏어간 이제 럭비공을 갖고 있는 요 에이엑스라는 녀석은 계속해서 또 이제 모노머를 adding하면서 또 고분자로 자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이제 가능한 겁니다. 요게 그 저 어, radical chain polymerization에는 많이 그 발생하는 거예요. 어, 요게 바로 이제 chain transfer란 겁니다. 아, 요것도 지금 보면은 어, 라디칼 반응에서는 반드시 지금 이해를 해야 되고, 어, 요 chain transfer에 대한 내용을 이제 조금 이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chain transfer는 분자량을 낮추는 요인이에요. 어, 결과적으로 왜냐하면은 이렇게 자라나는 이런 고분자들이 계속해서 모노머가 adding 되면서 계속해서 자라야 되는데, 어, 누군가가 에이엑스라는 그 물질이 요 어, 럭비공을 intercept해서 뺏어가니까 이 고분자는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요 chain transfer가 이제 발생하게 되면은 분자량을 낮추는 요인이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원하는 정반응에 있어서 chain transfer agent는, 아, chain transfer 반응이란 거는 부반응에 일어나는 거죠. Side reaction에 해당되는 겁니다. 부반응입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chain transfer에 의해서 어, 이제 분자량이 낮아지지만 또 경우에 따라 갖고는 우리 고분자를 합성하다 보면은 분자량을 조절해야 되거든요. 즉 뭐냐면 분자량이 아주 큰 거가 선이 아니라는 거죠. 경우에 따라 갖고는 분자량을 짧게 만들어야 될 경우에서는 이제 이 chain transfer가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즉 뭐냐면은 요 chain transfer란 거는 일단은 분자량을 낮추는 요인, 그로 인한 부반응 side reaction이지만 또 다르게 뒤집어 놓고 보면은 바로 chain transfer를 잘 이용하면은 분자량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어, radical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서는 분자량을 오천이나 또는 팔천, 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그 radical chain polymerization은 분자량이 작은 편에 해당되는데, 그 radical chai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서는 분자량을 크게 만드는 것보다는 분자량을 작게, 즉 오천에서 만 정도로 짧게 만드는 거가 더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짧게 분자량을 좀 짧게 만들 경우에 그때 사용하는 방법들이 바로 chain transfer 기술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고분자 합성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분자량을 이제 어, 조절할 수 있는 어, 아주 중요한 방법, 방법을 이제 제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앞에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radical chain polymerization의 이제 kinetics를 유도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 이제 chain transfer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그 kinetics를 유도한 결과, 그다음에 이제 앞에 이제 그 설명드렸던 분자량 그 분자량 그 구하는 kinetic chain length라든지 분자량 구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일단은 그 고분자가 dead하는 방법은 일단은 그 termination에 의한 dead 뿐이다라고 가정하고 이제 앞에 식을 유도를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chain transfer라고 하는 반응은 어, radical chain polymerization에서 이제 반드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요 chain transfer의 개념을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chain transfer의 개념이 다 포함된 어, 그러한 이제 그 분자량에 관련된 이제 식을 이제 유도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chain transfer에 어, 관련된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 chain transfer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 요 그 chain transfer를 이제 시키는 물질, 그 말은 뭐냐면은 어, 일단 자라는 고분자의 끝에 있는 그 럭비공에 해당되는 라디칼을 intercept하는 어, 그 물질, 어, 그 물질을 우리들은 어, chain transfer agent라고 하고 우리들은 어, 가볍게 이제 에이엑스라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 보통 이제 요 AX 같은 경우에 요 X가 보통 요 자라는 고분자에 있는 라디칼을 뺏어가면서 바로 X가 그대로 여기 들어와갖고 이제 X로 blocking 되어 있는 고분자 체인. 결과적으로 요것도 이제 dead가 된 이제 고분자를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되고 요 에이엑스가 X는 요 고분자 어, 자라는 고분자 라디칼에 주면서 요 라디칼, 럭비공 라디칼을 뺏어 갖고 와서 G는 이제 A 라디칼이 되면서 그 다음에 요 A 라디칼은 여기에 이제 어, 계속된 모노머가 이제 adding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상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어. 일단은 그 AX 중에서 X는 이제 이동되는 원자 종을 얘기하고요. 어, 보통은 이제 H도 이동이 될 수가 있어요. Hydrogen 같은 경우도 이동되면서 이제 어, 럭비공을 뺏어갈 수가 있는데, 하여튼 이와 같은 그, 그, 요런 것들을 우리들은 chain transfer라고 명명을 하고요. 요거에 관련된 rate constant를 표시할 때 우리들은 케이티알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subscript에 있는 티알이라는 거는 chain transfer의 약자를 이제 티알이라고 이제 적어 놓는 거죠. 이 에이엑스라는 건요, 어, 저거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자라나는 그 고분자 라디칼에서 어, 끝에 있는 그 라디칼이라고 하는 럭비공을 뺏어가는 역할을 하는 녀석인데, 어, 요 에이엑스라는 건요, 어, 모노머가 될 수가 있어요. 즉 뭐냐면은 어, 고분자 그 고분자 라디칼에 있는 어, 고분자의 끝에 있는 요 라디칼을 모노머가, 즉 뭐냐면은 요 모노머가 예를 들어서 요 자라는 고분자의 여기에 이제 adding이 안 되고 그냥 그 모노머가 갖고 있는 H라든지 어떤 특정 X라고 하는 그 원자를 요 녀석한테 주고 요 라디칼이 그냥 모노머에 transfer가 되는, 즉 모노머도 이제 어, 자라나는 고분자를 blocking 시켜버리고 그 럭비공을 뺏어올 수가 있어요. 즉 chain transfer가 바로 모노머에 의해서도 일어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라는 이제 고분자의 라디칼이 어, 그냥 모노머에 이제 transfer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에이엑스는 모노머가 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initiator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이 말은 지금 뭐냐면은 initiator라는 거는 원래 어, 열분해가 돼서 어, 열분해가 돼 갖고 이제 두 개의 라디칼 개시제 그 활성종이 나오는 거가 이제 initiator의 역할인데, 일단은 열 분해되기 전에 요 initiator가 바로 어, 고분자 라디칼 만나서 요 고분자 라디칼에 있는 요 라디칼이 initiator에 transfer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들은 이제 initiator에 의한 chain transfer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한편 그 여러분들 그 중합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 용액 중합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용액 중합 상황에서는 그 solvent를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solvent 같은 경우에서 그 solvent가 바로 어 또 이제 라디칼을 뺏어 어 먹는, 즉 럭비공을 뺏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가끔 이제 벤젠이라든지 어 또는 톨루엔을 우리가 solvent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어 여기에 있는 예를 들어서 벤젠에 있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H가 요게 바로 이제 고분자 요 라디칼의 H가 요로 주고, 그러면 이제 자라는 고분자는 H로 blocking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위치에 이제 어 라디칼이 생겨갖고 이제 그 체인이 이제 transfer 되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지금 모노머에 의한 chain transfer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initiator, 그 다음에 solvent, 어. 그 다음에 이제 고분자에 의한 chain transfer도 일어납니다. 어. 요거 한번 좀 보죠, 여러분. 음. 여러분 지금 그 고분자가 지금 이제 그 요 개시점을 중심으로, 라디칼 그 개시점을 중심으로요. 어, 그죠? 어. initiator가 이제 열분해가 되면은 일단은 그 라디칼 소스가 튀어나오고요. 어, 여기에 지금 이제 모노머가 이제 어, 이제 달라붙게 되는 거죠. 모노머가. 어. 그러면 요게 이제 고분자가 자라면서 끝에는 이제 라디칼이라고 하는 이제 럭비공을 계속 갖고 이제 달려나가는 겁니다. 어, 달려나가는 거예요. 어. 그럼 고분자가 이렇게 달려나가는 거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뭐 다른 이제 개시점도 또 이제 다른 고분자도 달려나가지 않겠습니까? 이제 자라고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는 지금 자라고 있는 고분자를 보여주고 있고요. 끝에는 이제 라디칼을 갖고 있는 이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보면은 이제 어 모노머 같은, 그러니까 요, 요 라디칼이 할 수 있는 거는, 어, 요 라디칼이 할 수 있는 거는, 어, 즉 바로 요, 요 그 라디, 고분자 라디칼 끝에 있는 요 라디칼은 요 모노머를 이제 adding을 하면서 계속 자랄 수도 있지만, 어, 요 라디칼이 지금 뭘 할 수가 있냐면요. 어, 요 라디칼이 뭘 할 수가 있냐면 또 다른 지금 고분자 그 라디칼이 자라고 있는 그 고분자 라디칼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H를 어, 여기 끝에 있는 라디칼이 요 H를 떼어서 지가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 라디칼은 어, 이제 어, 끝에 이제 H로 이제 blocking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갖고 있는 럭비공 라디칼은 여기에 지금 transfer가 될 수가 있어요. 어, 요게 바로. 그러니까 요쪽에 지금 이제 또 라디칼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요런 경우가 바로 이제 그 자라는 고분자가, 어, 자라는 고분자의 그 라디칼이 다른 고분자에 지금, 어, 요 라디칼이 지금 transfer, chain transfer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어, chain transfer to polymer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요거가. 어. 쫓아오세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그 이 상황, 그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이제 initiator를 중심으로 이제 이열 종대와 같이, 어, 고분자가 이제, 어, 두 분자가 생겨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이 한 고분자는 이제 dead 돼 버리고, 어, 다른 고분자에는 지금, 어, 이제, 어, 원래 이렇게 쭉 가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데 갑자기 요쪽에도 지금 라디칼이 지금, 어, 생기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만일 모노머가 adding이 되면 요쪽에도 지금 모노머가 adding 되면서 요렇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모노머 adding 되고 끝에 라디칼, 모노머 adding 되고 라디칼 계속해서 요렇게도 될 수가 있는데 요쪽도 여러분들 모노머가 adding 될까요? 안 될까요? Adding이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서 여기에 모노머가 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자라는 거예요. 끝에 라디칼 또 모노머 adding 자라면서 계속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요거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이게 바로 branch가 생기는 겁니다. Branch. 어, branch가 생기는 걸 지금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 branch가 어, 더 심해지면은 예를 들어서 겔도 가능하겠죠? Cross-linked structure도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쫓아오시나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요, 요 상황에서는 일단 요거를 지금 어, 폴리머 어, A 라디칼이라고 부를 수가 있고, 어, 요거는 지금 어, 폴리머 B의 라디칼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폴리머 A라는 라디칼도 쭉 성장을 하고, 어, 그 다음에 폴리머 B라는 라디칼도 쭉 성장을 하면서 끝에 이제 럭비공을 갖고 이제 쭉 달려나가다가 폴리머 A 라디칼은 어, 지는 이제 어, chain transfer가 이제 B 그 고분자의 chain이 transfer가 되고 지는 이제 dead 죽어버리고 B는 지금 이제 어, 라디칼 포인트가 두 개가 생겨서 지금 branch로 성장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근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어, 요거는 지금 여기에 있는 고분자 라디칼 하나와 여기에 있는 고분자 라디칼 하나가 어, 지금 이제 두 개가 관여가 돼 갖고 어, 이제 어, 이와 같은 chain transfer가 이제 고분자에 일어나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요럴 때는 두 개의 분자가 관여를 했기 때문에 요 상황을 우리들은 inter 어, molecular 반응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Intermolecular죠. Inter. 어. 한편 intermolecular의 이제 그 반대되는 개념으로 intramolecular 그 반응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 뭐냐면요. 어, 일단은 요거는 여러분들 어, 여기서 지금 그 폴리머의 chain transfer가 되는 경우는 어, 폴리머 A 분자, 어, 그다음에 폴리머 B 분자 요 라디칼에서 chain transfer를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가 지금 요거는 지금 무시를 하고요. 여기서 지금 자라고 있는 고분자의 요 라디칼이 어, 지가 여기에 있는 고분자에 있는 요 H 라디칼을 하나를 잡아먹고, 어, 요거는 지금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은 어, 요 상황에서 G는 H가 요로 되면서 고분자는 요렇게 되고, 여기에는 이제 어, H로 요쪽은, 요쪽은 blocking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가는 지금 라디칼이 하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죠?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여기에 지금 모노머가 adding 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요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어, 고분자가 요렇게 되다가 갑자기 어, 요쪽으로 지금 모노머가 자라는, 요것도 지금 여러분들 이 branch를 보여주고 있죠. Branch, 어, 여러분. 그 여러분들 지금 쫓아오시나요? 지금 요거는 지금 뭐예요? 요거는 지금 자기 그 고분자 체인, 자기 분자가 어, 자기 분자에서 이제 자기 분자에 있는 H 하나를 떼어 먹고 지금 이제 branch가 되는 거예요. 요거는 바로 이제 intramolecular예요. 어, 즉 스스로 이제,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뭐냐면은 intermolecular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어, 그 bimolecular하고 똑같아요. 어, A라는 거하고 B가 이제 C가 되는 bimolecular reaction이고요. Intramolecular 반응은 이제 unimolecular예요. 어, A가 A prime이 되면서 이제 반응이 진행하는, 이게 바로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우리 쪽에서는 바로 뭐냐면은 어, backbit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스로, 어, 스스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고분자 체인이 있는데 스스로 지가 지를 문다는 뜻이에요. Backbite. 어. 이게 바로 이제 그 고분자에 있어서도 chain transfer가 일어나. 요거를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좀 어, 오래 설명했냐 하면은 바로 여러분들 어, 보통 그 폴리에틸렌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은 여러분들 그 저 폴리에틸렌을 만들 때 어, 일단은 그 저 특히 뭐 에이치디피나 엘디피나 일단은 그 metallocene 그런 촉매를 이용해서 많이 만드는데, 초기에 폴리에틸렌을 만들 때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보통 에이치디피하고 어, 그 다음에 초기에 이제 라디칼 중합으로 에이치디피하고 엘디피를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어, 보통은 이제 에이치디피에서는 보통 이제 라디칼 중합으로 했을 때는 보통 압력을 어, 저압에서 만들었고요. 음. 그 다음에 엘디피 같은 경우에서는 고압에서 만듭니다. 어. 바로 그 저 이와 같이 이제 라디칼 중합에 의해서 폴리에틸렌을 만들 때 저압법, 고압법을 하는 이유는 어, 이제 그 저압에서 한다는 뜻은 어, 저압에서 그 저 반응을 시킨다는 뜻은 이제 그 고분자와 고분자 간에 chain transfer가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보통 저압에서 이제 폴리에틸렌을 만들고, 어, 그로부터 만들어진 이제 폴리에틸렌은 어, 보통 선형의 폴리에틸렌이 마-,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엘디피 같은 경우는 일부러 branch를 넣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high density 폴리에틸렌은 선형 고분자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투명도가 거의 없습니다. 하얗, 하얗고요. 어, 불투명한데 엘디피는 보통 이제 뭐 비닐하우스라든지 또는 포장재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좀 안이 좀 보여야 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투명도를 높이기 위해서 결정성을 떨어뜨려야 되고, 결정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이제 고분자 체인에 이와 같이 branch를 집어넣어야 돼요. Branch를. 어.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나오는 그 저, 어, 제가 지금 그 intermolecular 어, reaction이건 또는 intramolecular reaction이건 지금 폴리머의 chain transfer를 일부러 야기를 시켜서 지금 branch가 만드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그 branch가 형성되는 거는 고압에서, 어, 고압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압력이 높다 보니까 고분자, 고분자 사이의 간격도 이제, 어, 이제 작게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chain transfer가 좀 더 많이 일어나는 조건을 우리가 취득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일부러 그렇게도 만드는데, 아주 지금 요게 바로 이제 폴리머에 의한 이제 chain transfer도 어, 나름대로 이제 그 폴리에틸렌의 중합에 있어서는 어, 일단 이와 같이 중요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를 하면은 chain transfer라는 거는 이제 모노머에 의한 chain transfer, initiator에 의한 chain transfer, solvent에 의한 chain transfer, 그 다음에 폴리머로 향한 chain transfer, 그 다음에 우리가 임의로 넣어주는 또 chain transfer agent라는 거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 얘기했지만 dodecanethiol이라고 어, 카본이 열두 개이면서 끝에 thiol끼리를 갖고 있는 어, 아주 강력한 chain transfer agent가 있는데 어, 현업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어, 그런 이제 일부러 chain transfer agent를 넣어줘서 chain transfer를 이제 야기시킬 경우도 있습니다. 어. 하여튼 그 요게 바로 이제 chain transfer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chain transfer가 일어나는 그 리액션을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바로 이제 어, chain transfer가 일어나는 그 reaction의 rate는 어, 일단은 그 transfer가 일어나는 rate constant에다가 어, 일단은 M 라디칼의 농도, 요거는 이제 자라는 이제 고분자의 농도를 의미하는 거겠죠. 어, 거기다가 이제 에이엑스의 농도. 어, 요 에이엑스는 이제 chain transfer를 야기시킬 수 있는 모든 물질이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모노머, initiator, solvent, 폴리머, 또 엑스트라로 넣어주는 chain transfer agent가 전부 다, 다 에이엑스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거는 지금 음, 요거를 한번 제일 밑에 있는 식을 한번 보면요. 그죠? 어, 일단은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요. 어, 일단은 그 자라는 이제 고분자 체인이 끝에 이제 라디칼이라고 하는 럭비공을 갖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chain transfer agent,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H, 그 에이엑스라는 녀석이 있게 되는데, 음, 에이엑스라는 녀석이 갖고 있는데, 요 X는 이제 요 자라는 고분자에 이제 transfer가 돼 갖고 요쪽에 이제 X로 blocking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라디칼이라고 하는 이제 럭비공이 요 A에 지금 이제 transfer가 돼 갖고 어, A 라디칼 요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요 이제 A라는 라디칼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이제 체인이 이제 transfer가 돼 갖고 이제 이제 A가 이제 라디칼을 갖고, 갖고 있게 되는데, 요 A라는 라디칼에 이제 어, 모노머가 이제 adding이 될 수가 있겠죠. 그거를 우리들은 여러분들 음, 이니시에이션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죠? 즉 chain transfer agent로 라디칼이 이제 transfer가 되고 거기에 이제 첫 번째 모노머가 이제 adding이 되는 경우를 이제 케이에이, 요거는 이제 이니시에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 라디칼 반응에서 그 앞에서의 K하고는 달라요. 그죠? 어. 여기서 이니시에이션을 케이에이라고 한 거는 바로 뭐냐면 chain transfer agent가 갖고 있는 A 라디칼의 모노머가 initiation 되는 거를 케이에이라고 표시를 한 거고요. 이제 이니시에이션이 되고 나서는 그게 이제 엠원이라고 하는 어, 또 다른 이제 고분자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그거가 이제 발단이 이제 요 이니시에이션에 의해서 엠원 라디칼이 생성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여기에는 지금 또 이제 어, 모노머가 adding되는 또 이제 propagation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어, A라고 하는 이제 기준을 중심으로 다시 이제 고분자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쫓아오세요. 어, 그러니까 이제 chain transfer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반응 초기에 이제 어, 임의적으로 우리가 어, 어, 학생 A, 학생 B 어, 두 명을 이제 기준을 세워서 이제 그 라디칼 중합을 이제 쭉 이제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 나타나 갖고 이제 학생 C가 나타나 갖고 어 이제 어 럭비공에 해당되는 라디칼을 이제 intercept를 해갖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갖고 또 이제 어 학생들이 이제 그 라디칼을 중심으로 이제 어 일렬 종대가 이제 형성되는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새로운 그 라디칼 A 라디칼이 중합을 재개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그 이게 chain transfer고요.